사도 바울이 이제 로마서를 쓰면서, 즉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이제 지난번 본문에서는 이제 편지의 서두격에 해당하는 이제 인사말, 그리고 자기가 어떤 사람이고 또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를 설명하기 위해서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쭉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전하는 복음에 대해서 나열을 했죠. 그래서 그 내가 어떤 메시지를 들고 다니는 사람인가, 나의 메시지가 곧 나를 소개하는 소개가 귀한 그런 중요한 소개가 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그 얘기를 하면서 복음이 어떤 것인지 다시 얘기를 하고, 자신이 전하는 예수님이 또 자신이 전하는 하나님이 어떤, 어떤 분이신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떠한 것인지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했어요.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이제 일면식도 없는 로마 교회의 성도들이지만 그 로마 교회 성도들을, 성도들을 대하고 있는 사도 바울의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자신이 얼마나 거기를 방문하고 싶어 하는지에 대해서 소개하면서 이제 편지를 계속 계속 이어나갑니다. 오늘 본문은 팔 절부터인데 지난주 본문이었던 칠, 지난주 본문이었던 칠 절에서 보시면은 사도 바울이 이제 뭐라고 그 로마의 사람들을 부르고 있냐면은, 제가 칠 절 말씀 읽어드릴게요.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즉 사도 바울은 로마 사람들을 향해서 그들을 부르기를 그들이 성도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성도라는 말은 이제 한자어잖아요. 거룩한 무리, 그러니까 거룩한 백성. 이제 성경에 나오는 표현을 사용을 하자면 거룩한 백성으로 사도 바울은 그 로마 교회 사람들을 부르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지난주에 같이, 지난, 지난번 말씀에서 같이 나눴다시피 당시에 지금 사도 바울이 이 편지를 쓰고 있는 시점에서의 로마 교회 성도들의 구성 비율은 유대인 출신 그리스도인이 많은 것이 아니라 이방인 출신 그리스도인들이 많았던, 많았던 시절이었어요. 유대인 출신은 아예 없거나 있어도 극소수로만 있었을 것이고, 왜냐하면 로마 황제가 당시에 글라우디오 황제가 다 나가라 했기 때문에 말 그대로 이제 로마 사람들 혹은 이제 여기저 로마는 이제 말 그대로 제국의 수도였기 때문에 곳곳에서 사람들이 모여들었었겠죠. 말 그대로 여러 민족의 사람들이 모여서 교회를 이루고 있는데 그 사람들에게 뭐라고 불렀느냐? 거룩한 백성이다 라고 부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사도 바울은 어떤 사람이에요? 사도 바울은 혈통적으로는 유대인이에요. 자기 스스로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라 할 정도로 아주 자신의 혈통에 대해서는 나는 정말 유대인의 혈통으로서는 절대로 부족한 게 하나도 없는 사람이라고 얘기할 정도로 사도 바울은 유대인이에요. 그리고 본인은 그렇게 바리새인으로 교육받으면서 구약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대하시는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구약에 대해서 잘 알고 있던 사람이 이 그리스 유대인이라고는 단 한 명도 섞여 있지 않을 것 같은 이 로마의 교회 사람들에게 뭐라고 부르냐? 거룩한 백성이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구약에서는 거룩한 백성하면 이스라엘 외에 없어요. 사도 바울이 생각해, 사도 바울이 유대인 시점에서 이 단어를 사용한다면 만약에 이스라엘 외에는 이걸 사용하면 안 되는 거예요. 유대인이라면. 근데 사도 바울은 그것을 로마 교회 사람들한테 사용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친근 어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왜냐? 사도 바울에게는 더 이상 혈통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바울은 혈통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복음 안에서 이미 너희는 거룩한 자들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복음을 받아들였다면, 너희 안에 예수님이 계시다면, 너희가 예수님의, 예수님의 주되심을 확실히 믿고 있다면 너희는 이미 거룩한 백성이다. 혈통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이야기가 사실은 로마서 전반에 깔려있는 큰 메시지 중에 하나입니다. 혈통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이제 팔 절부터 이제 다시 써내려가면서 내가 너희들을 한 번도 본 적은 없지만 너희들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고 있느냐. 첫 번째 팔 절에 보니까 항상 하나님께 너희들 때문에 감사를 드린다 라고 얘기를 해요. 왜 감사를 드리냐 했더니 후반절에 보니까 너희들의 믿음에 대한 소문이 온 세상에 퍼지고 있기 때문이다. 물론 정말로 온 세상에 퍼지진 않았겠죠. 하지만 바울의 귀에 들어갔다는 얘기는 많은 사람들이 이미 알고 있다는 얘기예요. 최소한 교회 안에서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교회라는 것은 교회와 교회, 모든 지역들의 곳곳에 있는 교회들 사이에서 로마에서 그렇게 교회가 잘 성장하고 있대. 건강한 교회가 성장하고 있대. 그렇게 황제가 유대인들을 다 쫓아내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들이 모여가지고 열심히 신앙생활도 하고 있고 열심히 예배드리고 있대라는 그런 소문들이 쭉 깔려 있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를 사도 바울이 듣고 한 번도 얼굴 본, 본 적이 없지만은 야, 저기서도 예수님 열심히 믿고 있구나. 열심히 예배드리고 있구나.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들에게도 마찬가지지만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이것이 너무 감사한 일이다. 야, 하나님이 정말로 살아계셔서 저기 있는 사람들에게도 여기저기 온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 다 동일하게 역사하고 계시는구나. 그게 너무 감사한 거죠. 사도 바울은 그래서 감사를 드리고 있다. 너희들의 믿음 때문에 감사를 드리고 있다. 또 한 가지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 사람들을 향해서 갖고 있는 마음이 무엇이냐? 구 절에 보니까 항상 기도한다는 겁니다. 항상 기도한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할 때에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난 너희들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고 있어 라고 얘기할 때에는 우리가 사람들을 간혹 이렇게 만나면서 야, 우리 언제 한번 밥 한번 먹자 라는 얘기랑 달라요. 우리 언제 한번 밥 한번 먹자 놓고 안 먹잖아요. 그리고 성도들끼리 같이 우리가 서로 얘기 나누다가 아 그래 내가 기도해 줄게 하다가도 기도 안 할 때 있어요. 가끔 자기 기도에 바빠서. 근데 사도 바울은 안 그래요. 사도 바울은 왜 안 그렇다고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느냐? 바울이 유대인 출신이기 때문에 그래요.
사도행전에서 보시면은 사도행전에서 사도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때에 맞춰서 성전에 가요. 왜냐하면 이들은 유대인 출신이, 출신이기 때문에 자신들이 나면서부터 배워왔던 습관을 여전히 갖고 있어요. 예수님을 믿게 된 이후에도 여전히 때를 따라서 시간에 맞춰서 성전에 가서 기도드리는 게 이들의 버릇이고 습관이 아주 중요한 습관이죠. 예수님을 믿었다고 성전을 다 갖다 버린 것이 아니라, 모든 걸 다 갖다 버린 것이 아니라, 아, 그때는 내가 예수님 모르고 기도했는데 지금 예수님 알고 열심히 기도해야겠다. 사도 바울 역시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최소한 유대인들은 하루에 세 번 시간을 딱 정해서 기도를 해요. 근데 사도 바울은 그 습관을 분명히 지키고 있었을 거라 확신해요. 왜냐? 베드로와 요한도 그랬기 때문에. 사도 바울도 최소한 하루에 세 번은 시간을 정해놓고 늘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데 그 기도 가운데 사도 바울은 언제나 언제나 이 로마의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했다는 겁니다. 왜 이걸 또 확신하, 확실하다고 확신할 수 있느냐? 사도 바울이 지금까지 써왔던 다른 모든 편지들, 우리가 지금 계속 데살로니가 전후서 그리고 갈라디아서 이제 고린도 전, 전후서까지 해가지고 다 편지들을 돌아보고 있잖아요. 그 교인들을 향한 뜨거운 사랑이 이 편지들에서 계속 나타나는 것을 보면은 기도를 끝까지 끊이지 않고 했을 거라고밖에 생각이 안 돼요. 기도를 계속 하게 되면요, 자연스럽게 생각이 나요. 내가 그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나의 그들에 대한 사랑도 계속해서 새로워져요. 우리가 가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사도 바울이 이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렇게 기도했다는 겁니다. 로마에 있는 사람들은 자기가 직접 찾아가서 세운 교회가 아닐지라도 그 소문을 익히 듣고, 야, 여기서도 이렇게 믿음이 생겨나고 있구나라는 그 마음에 감사하면서 날마다 기도했다는 겁니다. 기도하면서 또 한 가지 기도한 게 있는데 무엇이냐? 십 절 말씀에 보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의 뜻으로 여러분에게로 갈 수 있는 좋은 길이 열기를, 열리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가고 싶은 거예요. 로마에, 로마에. 너무 가고 싶은 거죠. 근데 왜 가고 싶어 하느냐? 십일 절에 보니까 내가 여러분을 간절히 보고 싶어 하는 것은 여러분에게 신령한 은사를 좀 나누어 주어서 여러분을 굳세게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개역 개정에서도 똑같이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은 역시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사도 바울은 이 로마에 방문하고 싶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첫 번째가 무엇이었냐면은 너희들의 무언가를 나누어 주고 싶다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 본문을 단어들을 이해할 때 좀 조심해야 될 게 있는데 무엇이냐면은 사도 바울이 정말로 가서 어딘가에든지 가서 신령한 은사를 나누어 줄 수 있는 사람인가 라는 걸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렇지 않아요. 일단 첫 번째로 얘기하면 우리의 선입관으로 생각, 선입견으로 생각하고 있는 그 단어의 이해로 따르자면은 그렇지 않아요. 신령한 은사를 우리가 만약에 우리가 성령의 은사 받은 선물들이 있잖아요. 누구는 방언을 할 수 있고, 누구는 이제 누구는 이제 믿음의 은사가 있고, 또 누구는 긍휼의 은사가 있고, 여러 가지 은사들이 우리가 있잖아요. 그 은사라고 생각할 수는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왜냐? 그 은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거지 사람이 사람에게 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너희들 중에 혹시 방언 못하는 사람 있어? 내가 방언 너희들 하게 해줄게. 다 가짜예요. 사람은 절대로 사람에게 그렇게 해줄 수가 없어요. 모든 은사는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된다는 겁니다. 그럼 사도 바울은 도대체 여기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냐? 여기서의 사용, 사, 사도 바울이 사용한 이 은사라는 단어는 말 그대로 선물인 거예요. 선물. 선물을 주는데 어떤 선물을 나누어 싶은 것이냐? 자기가 이미 받은 선물이 있잖아요. 자기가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선물이 있어요. 그런 여러 가지 선물들을 자신이 갖고 있다 보니까 그것을 통해서 활용할 수 있어, 있게 되어서 그것을 너희와 함께 나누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받은 은혜를 나누고 싶다라는 거지, 내가 너희들 이번에 한번 방언 못하는 사람들 방언 집회 해가지고 방언 다 하게 해줄게. 어, 너희들 예언 못해? 나 예언하게 해줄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으로 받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놀라운 은혜들이 있는데 그 은혜들 너희와 함께 나누어 쓰고 싶다. 이걸 또 우리가 너무 편협하게 생각하면은 많은 교회들 혹시 이제 그런 거 하잖아요. 누구 이제 와가지고 유명한 사람 와가지고 간증 집회 하잖아요. 이것만으로도 이해, 이해해서는 안 돼요. 우리가 받은 은사는 여러 가지, 말 그대로 여러 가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누구는 돈을 많이 받을 수도 있어요. 경제적으로 풍요로울 수 있어요. 그럼 그 돈을 사용하는 것도 은사를, 은혜를 나누는 방식이에요. 누구는 머릿속에 든 게 많아서 많은 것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걸 모르는 사람들 다 알려주는 거예요. 그것도 말 그대로 은혜를 나누는 거예요. 누구는 몸으로, 쓰, 몸으로 힘쓰는 일을 잘해요. 그래서 여기저기에서 이 교회에서 만약에 기둥이 무너졌어. 그럼 기둥 보수도 해주고, 부서진 것, 깨, 깨진 것 고쳐주고, 그것도 역시 은혜를 나누는 거예요. 다양한 방식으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사도, 물론 우리가 유추하건대 사도 바울은 자신이 전하는 메시지, 메신저의 역할을 늘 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아마도 설교 사역으로서 이 사람들에게 가서 은혜를 같이 나누려고 했을 것이라 생각하고 있지만 우리가 꼭 그 방식으로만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한 가지를 덧붙이는데 뭐냐면은 십이 절에 이것은 내가 여러분과 함께 지내면서 여러분과 내가 서로의 믿음으로 서로 격려를 받고자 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 사도 바울의 마음속에 내가 너희보다 위에 있어. 그래서 내가 너희들보다 많이 받았고 아는 것도 많으니까 내가 가서 너희들한테 설교 한번 해줄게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받은 은혜가 크기 때문에 그 은혜를 우리가 함께 나누자. 근데 나만 나누는 것이 아니라 나도 너희들에게 가서 너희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를, 은혜로 말미암아 그 은혜를 함께 나누면서 나도 격려를 받고 싶다 라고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영적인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에 대해서 얘기할 때에 남들과 비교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위가, 우열이 없다는 겁니다. 누구는 많이 받았고 누구는 조금 받았고 아니에요. 우리는 다 같이 하나님께 은혜를 받는 사람들이란 겁니다. 누구나 누구에게 그 은혜를 함께 나눌 수 있다는 거예요. 아, 나는 새신자라서, 나는 믿은 지 얼마 안 돼서, 나는 은혜가 별로 못 받은 것 같아서, 난 아직 좀 부족해서 나눌 게 없어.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받은 게 풍족하고요. 얼마든지 맘만 먹으면 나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렇게 그런 이유가 있어서 정말 꼭 가고 싶었는데 그게 길이 막히, 막혀서 가지, 늘 가고 싶었지만 갈 수는 없었다고 이제 십삼 절에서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더불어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왜 그렇게 가고 싶었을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지. 또 한 가지는 너희들 가운데서도 열매를 거두려고 했던 것이다. 여기서 말하는 열매라는 것은 자신이 복음을 전하여 그 복음에 반응해서 돌아오는 사람들, 즉 회심하는 사람들, 그리스도인으로 돌아올, 돌아오는 사람들을 로마 안에서도 함께 전도하고 선교하기를 바랬던 것인데 아직까지는 못 갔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십사 절에 뭐라고 얘기하느냐? 그리스 사람에게나 미개한 사람에게나 지혜가 있는 사람에게나 어리석은 사람에게나 다 나는 빚을 진 사람이다. 이걸 개역 개정에서는 뭐라고 표현했냐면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나. 왜 사도 바울이 이런 표현을 했을까? 왜냐면 이건 로마에 보내는 편지잖아요. 로마에 그리스 사람이 살, 살면 얼마나 살겠어요? 로, 당시에 로마에 살고 있는 그리스 사람들은 노예예요, 노예. 왜냐하면 로마가 당시에 그리스를 이미 전쟁에서 이미 승리하고 그리스 사람들은 근데 뛰어난 지식이 이미 있었기 때문에 로마 사람들이 그리스 사람들을 노예로 끌고 와서 자기 집에 집사를 맡기는 게 유행이었어요. 우리 이제, 이제 젊은 사람들은 이제 미드, 이제 외국 드라마들을 보, 그런, 그런 시대물의 그런 드라마들을 보면 아마 다 익숙하실 텐데, 당시에는 그런 머리 좋은 사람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그리스에서 대학교 교수 정도 되는 사람이야. 근데 그리스가 전쟁에 져서, 져가지고 전쟁포로 데려오는 거예요, 그 사람. 너 와가지고 우리 집에 와서 내 아들, 딸 좀 가르쳐라. 그 우리 집에서, 우리 집이 좀 부자인데 좀 돈이 많으니까 회계 관리도 좀 네가 해라. 이렇게 시키는 거예요. 그게 당시 유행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리스 사람에게나 미개한 사람에게나 라는 표현을 굳이 할 필요 없는 거죠. 만약에 표현하고 싶으면, 하고 싶으면 로마 사람에게나 로마 사람이 아닌 사람에게나라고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리스 사람에게나 미개한 사람에게나, 그 뒤에 나온 이 문장도 역시 그거에 대한 반복구인데 지혜가 있는 사람에게나 어리석은 사람에게나 다 빚을 진 사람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 사도 바울이 굳이 이런 표현을 왜 했느냐? 사도 바울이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사도 바울의 마음에는 이미 혈통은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하지 않은 게 있는데 무엇이냐? 그것은 세상의 지혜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숭배할 만한 그런 지식들은 더 이상 자신에게는 중요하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중요하지 않느냐? 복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복음 앞에서는, 복음 앞에서는 그런 것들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복음 앞에서는 혈통이 중요하지 않고 복음 앞에서는 내 안에 이미 갖고 있는 지식이 얼마냐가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복음이 있고 없고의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이 없는 사람에게는 내가 복음에 대해서 빚을 진 사람이라고 사도 바울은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간절한 십오 절 마지막 오늘 본문 마지막 절에서 나의 간절한 소원은 로마에 있는 여러분에게도 복음을 전하는 것이 나의 간절한 소원이다. 제가 지난번 말씀 본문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당시에 로마에 가려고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어떤 마음을 갖고 로마에 가느냐? 내가 로마 가면 뭐 좀 얻어먹을 수 있을까? 내가 로마 가면 어떻게 좀 권력 좀 한번 쥐어볼까? 어느 집, 어느 집안에, 어느 가문, 어느, 어느 귀족에 가서 줄 좀 잘 서가지고 뭐라도 한 잘 얻어볼 수 있을까? 내가 로마에 가면 뭘 좀 배울 수 있지 않을까? 내가 로마에 가면 뭘, 뭘 좀 돈벌이 좀 해서 내가 돈 좀 벌 수 있지 않을까? 다 그런 마음으로 로마에 가요. 제국의 수도이기 때문에. 근데 사도 바울은 로마에 자기가 가서 무언가를 얻으려고 가는 것이 아니라 로마에 없는 게 있다라는 거예요. 로마에 부족한 게 있다는 겁니다. 지금 사도 바울의 마음속에는. 다른 사람들은 로마가 풍족하기 때문에 로마에 가는데 사도 바울은 로마에 한 가지 없는 게 있는데 그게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복음 전하러 간다라는 겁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에게는 복음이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것이지 돈이 있고 없고 지혜가 있고 없고 혈통이 좋고 나쁘고가 아니라 복음이 있고 없고가 사도 바울에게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 사람들을 그들은 복음이 있기 때문에 한 번도 본 적이 없으나 사랑하고, 그렇지 않은 로마의 시내에 있는 사람들은 한 번도 역시 본 적은 없으나 그들은 복음이 없기 때문에 그들에게 복음을 주러 간다라는 거예요. 그게 사도 바울이 로마를 가려고 하는 목적이라는 겁니다. 함께 복음을 가진 자와는 함께 교제하고 나누면서 은혜를 나누고, 없는 사람들은 만날 때마다 복음을 전해서 그들에게도 복음을 전, 전달해서 그들도 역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을 수 있게 하는 것. 그것이 사도 바울의 목적이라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가 함께 성도들을 서로 성도와 성도 간에 서로를 바라볼 때 어떻게 바라보는가? 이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왜 우리는 사람을 바라볼 때 무언가를 내가 얻으려고 하는지, 내가 뭔가 이익이 있을 때 관계를 맺어요. 우리가 사회에서 관계 생활, 사회생활을 할 때 어떤 교우 관계든지 아니면 새로, 새로 이제 동료로서 이제 만날 때라든지 나한테 뭔가 뭐라도 조금씩 유익이 있어야지 그 관계가 잘 유지가 돼요. 저 사람이 실력이 있어서 내가 저 사람에게 잘 붙어 있으면은 뭐라도 배울 수 있겠다. 저 사람은 돈이 많아서 같이 잘 놀면은 밥을 잘 사주더라. 저 사람은 좀 유머러스해서 같이 잘 만나면 일단 내가 즐, 즐거워, 재밌어. 그러니까 뭐라도 사소한 거 하나라도 뭔가 유익이 있으면은 우리는 거기서 더 붙어 있어 하고 붙어 있고 싶어 하고 그 관계를 유지하려고 참 많이 노력을 해요. 교회 안에서도 가끔 그래요. 교회 안에서도 아, 저 사람은 나랑 마음이 맞아. 내 말을 잘 들어줘. 그러니까 붙어 있어요. 저 사람은, 저 사람도, 저 사람도 우리 사회적인 기준도 다시 교회로 갖고 와서 저 사람은 돈이 많아. 교회에서, 교회에서 예배 끝나고 나면은 나한테 뭐 커피도 잘 사주고 뭐도 잘해줘. 여러 가지를 통해서 우리는 그런 것들을 가지고 관계를 맺으려고 하거나 유지하려고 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복음이 있는 사람이라면 은혜를 나누길, 나누을, 나누는 것을 원했고 내가 나눠주든 그들에게 은혜를 나눠받든, 복음이 없는 사람들에게서는 복음을 늘상 주려고 간절히 바랬던 사람이란 것입니다. 우리가 관계를 맺을 때 사회에서든 교회에서든 여전히 우리에게는 이런 마음들이 동일하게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것을 관통한 한 가지가 무엇이냐? 바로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본인이 하나님, 하나님으로 받은 사랑이 너무나도 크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 날마다 그 사랑 안에 살고 그 은혜 안에 살기 때문에 이렇게 행했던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에게서든 성도들을 향할 때에도 성도가 아닌 사람들을 향할 때에도 늘 그 은혜와 사랑으로만 대했다는 겁니다. 우리 역시 믿는 사람들이라면 아, 난 사도 바울이 아닌데? 아니에요. 우리 역시 그리스도인이에요. 우리 역시 그리스도인이고 우리, 우리 역시 받은 것이 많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가 많은 사람들이기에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대할 때 역시 은혜와 사랑으로만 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인간적으로 싫을 수 있어요. 나랑 생각이 안 맞을 수 있어요. 저 사람 주는 거 없이 미울 수 있어요. 때로는 증오까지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그런 것들을 억누르고 우리는 성령님께 부탁해 간절히 간구해서 그런 것들을 치워달라, 그런 것들을 제발 없이 해달라 간절히 간구하면서 동시에 우리는 이미 받은 사랑과 은혜로 나눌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빚을 진 자라고 얘기를 해요. 사도 바울이 여기서 특별히 빚을 진, 빚을 졌다는 얘기는 자신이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복음이 있고 하나님은 그 복음을 이방인들에게 가서 전해라.
제가 A라는 사람한테 제가 돈을 받아, 받으면서 A라는 사람이 저한테 자, 이거 B한테 가서 백만 원 전해줘. 그럼 저는 A라는 사람한테도 빚을 졌고 B라는 사람한테도 빚을 진 거예요. 나한테 수중에 백만 원 아직도 남아있으면. 그럼 난 빨리 그걸 가서 전달을 해줘야 돼. 그래서 빚을 갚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런 마음이었어요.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았고 복음을 아직 복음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에게 가서 줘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 역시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사랑을 받았고 그 은혜와 사랑이 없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가야 된다는 겁니다. 가서 은혜와 사랑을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미 받은 사람이든 받지 못한 사람이든 그것을 나누는 것이 너무나도 필요하다. 이것이 성도가 해야 할 일이며 이것이 교회가 해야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생각하는 성도, 사도 바울이 생각하는 교회는 바로 이러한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삶이, 이러한 나눔과 사랑의 베품의 삶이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날마다 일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는 것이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로마가 그러한 곳이었다면 우리에게 있어서의 로마는 우리의 가정일 수도 있고 나의 직장일 수 있고 내가 일하는 곳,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일 수 있어요. 바로 늘 그러한 우리에게, 우리에게 주어진 로마에서 그 사랑을 날마다 증거하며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